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행하는 모든 일에는 어떤 동기 또는 어, 이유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동기로부터 어떤 방법과 과정을 작동시켜서 결과를 얻어내게 되죠. 어, 아주 단순하면서도 실제적인 예로 어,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동기가 발생하면 어, 무언가 먹을 것이 있나 이렇게 찾는 과정 또 방법이 작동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찾아낸 음식을, 음식물을 섭취, 섭취하고 나면 이제 배고픔을 해결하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지요. 그 동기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동기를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고 또 그 방법에 따라 그에 적합한 결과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기, 그리고 방법, 그리고 결과, 이 세 가지는 서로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어서 어느 것 하나가 특별히 더 중요하거나 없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상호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결과만 좋으면 됐지 해서 동기가 어떻든지 과정이 어떠했든지 그냥 결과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결과는 조금 부족할지 모르지만 그것을 행하려고 했던 처음에 그 순수한 동기, 그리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려고 했던 그 과정의 성실함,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결과에는 연연하지 않는 분들도 있죠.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동기가 참 중요하고, 그리고 그 동기를 실행하기 위한 과정과 방법이 중요하며, 그리고 그 결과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동기가 있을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방법을 통해서 찾아내고 또 받고 열리는 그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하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금 새롭게 깨닫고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어떤 동기를 가지셨을 때 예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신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일곱 개의 떡과 두어 마리의 생선으로 무려 사천 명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이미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시돈 지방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을 떠나 데가볼리라고 하는 지방을 거쳐서 갈릴리 해변에 도달하셨을 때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소문이 당시에 널리 퍼졌고 곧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삼 일 동안 함께 계셨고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으며 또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께서 필요를 채우시는 동기 그리고 방법 그리고 결과를 우리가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말씀에서 그 무렵이라고 하는 때는 언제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과 그리고 갈릴리 주변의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던 그때, 그 무렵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시돈 지방의 그 수로보니게 여인을 고치시고 또 거기를 떠나 갈릴리 바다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앉으셨던 그때, 그 무렵에 다리 저는 자, 눈먼 자, 그리고 말 못하는 자와 불구자, 그리고 다른 병자들을 포함한 심히 큰 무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 데가볼리라고 하는 지역을 지나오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심에, 여기서 데가볼리라고 하는 지, 지명, 그 지명의 이름은 어, 그리스어로 열 개의 도시라는 의미입니다. 이 열 개의 도시는요, 갈릴리 호수 동쪽으로부터 남쪽까지 퍼져 있었는데, 어, 고대 로마, 어, 공화정의 장군이자 정치가였던 폼페이우스가 팔레스틴을 점령하고 이후에 이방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도시를 건설하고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납세 의무를 충실히 행하면서 또 병역의 의무도 담당했고 로마 정부와 그리고 교섭을 잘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그 동맹에서 공동의 방위, 그 열 개의 동네가 함께 방위를 하고 상호 교역을 하면서 또 문화를 나누기도 하고 동맹을 맺었던 것이죠. 이런 열 개의 도시 중에서 갈릴리 바다 동편 중간쯤에 있는 가라다, 우리가 거라사라고 이야기하는 그 지역도 이 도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곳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고 모든 사람들이 그 기적을 바라보며 놀라게 됩니다. 이 예수님 앞에 각종 병든 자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결국 오늘 본문 일 절에서 큰 무리라고 표현된 사람들은요, 각양각색의 자기 인생에 많은 문제와 시련을 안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올 때 어떠한 마음과 또 어떠한 어, 그런 태도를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늘 평안하고 늘 기쁜 그런 삶이 이어진다면 좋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다가오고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다가올 때 그때 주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부르짖으면서 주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혹시 여러분 가운데 어떤 인생의 문제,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의 문제를 끌어안고 나오셨다면 오늘 그 무렵에 예수님 앞에 모여들였던 이 큰 무리와 같이 주님의 그 치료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이제 그들이 사흘 동안 나와 함께 있었는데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들과 함께 삼 일 동안 계시면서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예수님의 치료 사역이 삼 일 동안 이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준비해온 음식들이 다 떨어진 것입니다. 이제 완전히 기진맥진한 상태로 버티던 사람들이 다시 그들의 집으로 돌아가야 했는데 그때 예수님은 그들을 어떻게 여기셨냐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기에서 이 불쌍히라고 하는 단어를 원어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예수님은 마치 자신의 내부의 장기들까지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유 안 됐네, 참 불쌍하네, 그 정도가 아니라 내 온 장기가 뒤틀리는 것 같은 그런 아픔과 그런 공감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 불쌍히 여기셨던 주님의 시선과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삶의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 사건에서 오천 명을 먹이실 때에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던 동기가 달랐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실 때 불쌍히 여기셨던 이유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무리, 그렇게 바라보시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들을 참, 참된 지도자로서 이끌어갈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내면의 영적인 갈증을 해결해 줄 그 지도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에 기록된 목자는 양떼들에게 필요한 것, 그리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그런 어, 지도자의 모습인데, 그리고 맹수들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사리지 않고 보호해주며 또한 부지런히 병든 곳을 찾아 치료해주는 그런 지도자였는데, 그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백성들의 고혈을 빨아 자기의 부를 축적했습니다.
자신들도 감당할 수 없는 율법의 무거운 멍에를 백성들에게 지게 했습니다. 그들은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백성들의 삶을 외면하고 이미 가진 기득권을 유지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은 유대 백성들의 참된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백성들을 그래서 불쌍히 여기셨고 그래서 먼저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육신적인 필요에 앞서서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이 무리는 대부분이 이방인들이었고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곳도 역시 이방 지역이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유대 메시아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기 전에 그들의 삶의 실제적인 필요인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또한 돌아가는 길에 기진해서 쓰러질 것을 염려하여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실제적인 삶의 문제도 아시고 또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알고 계시고 우리의 필요를 따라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알아갈 때 그, 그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내면의 고통을 바라보시고 이미 알고 계시는 그 주님이 나의 참된 목자가 되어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에서 제자들은요, 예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삶의 기본적인 영역을 아우르는 간단한 기도를 가르치시는데 우리는 이 기도를 가리켜서 주기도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그리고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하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 거기로 향하게 합니다. 또한 기도 가운데 이러한 기도가 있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곧 실제적인 빵 문제, 먹을 것에 관한 문제를 구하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것, 아주 작은 것조차도 하나님께 아뢰고 구하기를 원하신다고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의 필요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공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알려주십니다. 보통은 우리가 일해서 필요한 것들을 충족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우리에게 호흡과 생명을 주시고 또 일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또 우리의 필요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두에 제가 소개했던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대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러한 노력과 과정과 방법이 있어야만 그것을 받고 얻고 열리게 되는 결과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가르치신 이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일이나 머나먼 다음 일정에 필요한 것들이 아니라 오늘 바로 지금 필요한 것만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순간에 바뀔 수 있고 우리가 수년 동안 쌓아온 것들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 주중에 새벽 예배 때 묵상하고 있는 욥기의 말씀에도 보면 그 욥이 수많은 것들을 누리고 가지고 있었지만 일순간에 사글이 다 사라졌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하루하루 우리의 필요를 충족하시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할 때 우리는 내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필요를 채우시는 그 예수님의 동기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제는 그 필요를 채우시는 방법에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광야에 어디에서 사람이 빵을 구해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하매 라고 기록하고 있죠. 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이 질문은 정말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몰라서 물어봤다기보다는 어, 이미 이전에 있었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 사건은 사복음서에 전부 다 기록될 정도로 크고 놀라운 일이었기에 그 일을 통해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험적으로 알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오병이어 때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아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지금 여기 광야에 어디서 사람이 빵을 구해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 물음은 어쩌면 여전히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하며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주님, 여전히 오늘 이 문제도 저희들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백성들을 먹이시는지에 대해서 무려 두 번이나 이 섬김의 과정을 통해 경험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런 물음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답하지 않으시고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이렇게 물으시죠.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렇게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동기에서부터 이 칠병이어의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방법은 오천 명을 먹이실 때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첫째로 필요를 채우시는 예수님의 방법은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먹이셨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실 때에도 그 어린아이의 떡 다섯 개와 생선 두 마리를 받으시고 이를 통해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은 이미 가지고 있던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를 가지고 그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필요를 채우시는 예수님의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천 명을 먹이실 때나 사천 명을 먹이실 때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제자들을 훈련시키고자 하는 예수님의 의도도 담겨 있습니다. 오병이어 때는 제자들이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후에는 그들의 태도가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자들에게 떡 일곱 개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은 육 절 말씀에서 무리들을 땅에 앉도록 하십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이처럼 우리가 순종함으로 질서 있게 향하도록 도우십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고단함과 제자들의 믿음 없음 그리고 무지에도 떡 일곱 개를 손에 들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무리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게 하시니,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여러분, 감사와 나눔 가운데 드렸던 이 칠병이어를 통해 하나님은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기적이 감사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감사가 기적을 낳습니다. 우리 이 문장을 한번 같이 고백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이 감사를 낳는 것이 아니라, 기적이 감사를 낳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기적을 낳습니다. 감사가 기적을 낳습니다. 부스러기와 같은 작은 은혜라 할지라도 나의 고난과 그리고 회개의 간증을 감사함으로 나눌 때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어떤 것들을 감사하며 나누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이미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 가운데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참된 긍휼은 나의 충고와 나의 지식이 아니라 나의 것, 나의 떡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게 있는 것으로 능력을 나타내실 주님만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우리 모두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입으로는 고백하면서도 당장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염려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에 그 유명한 말씀이 이렇게 하시죠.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러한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홀로 번민하고 있을 때 생각지도 않은 방법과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런 도움이 나에게까지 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 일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질 뿐입니다. 주님은 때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또 어떤 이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아, 저분을 좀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것이죠. 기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실제적으로 일하게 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의 일하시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은혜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들의 필요가 채워지고 감사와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볼 때 우리 믿음도 함께 견고해지고 든든해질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주변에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많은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기도의 소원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들을 실질적으로 도울 능력이 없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능력은 오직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예수님께 구했던 그 제자들의 심정으로 우리 또한 예수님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체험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광야 한가운데에서 이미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사람들, 제자들을 통해 기적을 행하시고 필요를 채우셨던 그 주님의 사역, 그 일의 결과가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예수님께서 일곱 개의 떡과 두어 마리의 물고기로 사천 명을 먹이시고도 남은 것이 일곱 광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 광주리를 그저 작은 바구니 정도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이 광주리는 오병이어의 기적 때 남았던 열두 광주리와는 크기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가르침이셨다면, 이제 오늘 이 칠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이죠. 그래서 오병이어 때 남았던 그 열두 광주리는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바구니, 그러니까 어, 외부에 여행을 갈 때 들고 갔던 그런 바구니였고, 칠병이어 때, 칠병이어의 기적 때 사용했던 광주리는 이방인들의 것으로서 어른이 들어가서도 탈 수 있을 만큼의 커다란 바구니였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개가 많으냐 일곱 개가 많으냐 그걸 비교할 것이 아니라 바구니의 크기가 달랐음을 볼 때 오병이어 때 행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이 이 칠병이어의 기적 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을 향한 은혜와 채우심만 있었다면 이제 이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능력이 미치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에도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달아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사도 바울이 그를 죽이려는 자들을 피해서 타고 내려왔던 이 광주리가 바로 오늘 본문에서 남았던 일곱 광주리와 같은 크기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천 명을 먹이시고도 일곱 광주리가 남았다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필요보다 더 풍성하게 먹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의 사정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필요한지 이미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딱 그만큼만 주시지 않고 그보다 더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일곱 광주리가 남도록 주신다는 것이죠. 저는 목회를 하면서 짧은 여정 속에서도 이러한 사실을 은혜로 경험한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어떤 것을 구했는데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채워주시는 때도 있지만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일에 사용할 수 있도록 부어주신 은혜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아마 저보다도 여러분들은 더 많은 그런 은혜들을 삶을 통해서 체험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딱 맞게 보내주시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게 부어주십니다. 일곱 광주리가 남도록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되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결핍, 부족한 것, 그것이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결핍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문제를 다 보고 아시며 또 불쌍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굳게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기력하게 그냥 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은 바른 믿음의 삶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알고 주님께 구하는 것이 바른 믿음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 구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좀 해보아라 라고 하시고 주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과 범위에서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돕기 위해 모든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환경들을 준비해 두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간절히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요즘 어떻습니까? 불확실성 속에 살아갑니다. 세계 경제가 마구 요동치고 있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삶에서도 경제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시고 또 뜻하지 않은 질병을 만나 고난과 고통 가운데 계신 분도 있습니다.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은 어떻습니까? 학업과 진로의 문제로 늘 방황하며 또 낙심하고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주님 앞에 그들의 문제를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 교회와 우리 교우들을 통해 상하고 찢긴 영혼들을 말씀으로 치료하게 하시며 또 그들에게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을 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또 여러분 지금 당장에 필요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으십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는 그 생각도 이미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것, 그리고 불안해하는 것, 그리고 낙심하는 것을 다 알고 보고 계십니다. 또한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일하고 계십니다. 또한 누군가를 위해 나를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들의 삶의 문제와 또 이 땅의 어려움과 아픔을 끌어안고 기도할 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여지고 이번 한 주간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실제적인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